마비 될 것 같아.
안녕.
안녕! 안녕하세요.
곰찌즈가 왔어요. 진짜.
맞아요. 곰찌즈가 왔습니다.
진짜 오랜. 그 와플 먹을 때 이후에 처음인가?
기억이 잘 안 나요. 사실 저는 브이앱 자체도 오랜만이기도 하고.
아, 근데 저도 사실 또 오랜만이어서.
귀엽다 귀엽다.
곰찌즈
머리를 살짝 이렇게 좀 약간 볼륨이 볼륨 있고 약간 앞머리.
역시.
응, 응. 어, 좋다 좋다. How are you? I'm good. How are you today?
Oh, very nice.
Nice. 아! 드리밍 분들 그때 제가 막 화장품 샀다 했잖아요.
오, 맞아요. 진짜 많이 시켰어요.
그 얼마 전에 <gasps> 원래 막 구월 달에 막 온다 뜬 거예요. 그래서 아, 까먹고 살아야겠다 했는데 얼마 전에 거의 대고로 열 몇 개가 왔는데 그 중에서 제가 어, 이거는 내가 좀 자주 쓰겠다 하는 립 제품을 보여드릴게요.
언박싱.
어때? 괜찮지?
아, 그럼요.
한 세 개가 있어요.
아, 진짜 많이 샀더라고요.
이거 세 개인데 사실은 이제 한국 제품은 아닌 것 같아요. 제가 그냥 지나가다가 보여가지고 산 건데 제가 그때 리뷰해드렸잖아요. 세 개만 리뷰해볼게요. 약간 자연스러워서 좋, 어.
<laughs> 자,
<laughs> 자연스러워서 좋더라고요. 근데 아, 하나를 잘못 들고 갔어요. 하나가 약간 주황빛이 많이 도는데 저는 주황빛보다 조금 더 핑크한 게 더 잘 어울리는 것 같은데 한번 여러분 리뷰를 해볼게요.
오, 색깔별로 샀네.
이게 자연스러워서 좋더라고요. 이렇게 하는 거 맞나? 저 사실 잘 몰라요.
이,
그냥 보이는 거 아무거나 산 거예요.
이걸 발색이라고 하나요? 어? 뭐야 이거?
짠!
<laughs> 낙, 낙서.
약간 좀 잘 못하는 것 같아. 이게 좀 이거 지금 바른 거예요. 이거 그리고 하나는 좀 오렌지빛 돌아가지고 자주는 못 쓸 것 같은데 그래도 해볼게요.
오백삼 호네, 오백삼 호. 어, 이건 좀 연한가?
이게 조금 더 오렌지빛 돌걸?
아, 아, 그렇네.
근데 어 맞아. 확실히 더 오렌지빛이다. 벽돌색이라고 하죠? 맞나? 짠.
어, 좀 진하네. 맞네.
잘, 잘 모르겠다. 이렇게 보니까 서, 잘, 잘 모르겠어요.
윤성이 립도 저랑, 저랑 거의 똑같은 거 지금 발라줬어요. 아까 하기 전에.
맞아요. 뭐였죠?
왜냐하면 저희는 좀 자연스럽고 그런 게 더 예쁜 것 같아요. 이것도 완전, 이것도 완전 자연스럽더라고요.
이 귀여운 건 뭐야? 왜 이렇게 조그매?
그쵸, 조그맣죠. 근데 이게 또 자연스럽더라고요.
<laughs>
제가 또 이건 조금 더 약간 액체 느낌이에요. 약간 진짜 꾸덕꾸덕하고. 헉, 예쁘죠?
오!
자연스럽죠?
연하다. 오.
아무튼 저번에 약속했으니까 제가 리뷰를 해봤습니다.
오, 신기하다.
Good! <laughs>
아, 근데 이거보다 더 많아요, 사실. 협이 형이 진짜 많이 시켜가지고.
그럼요.
아, 립 틴트를 가질 수 있나요?
근데 저희는
그 정보는 못 알려주나?
몰라, 그냥 일단 한국 제품은 아닌 것 같아요.
어. 약간 이런 무늬.
이거다. 이거고 하나는 이거예요. 근데 사실 얼마 주고 샀는지도 기억이 잘 안 나요. <laughs> 아무튼 뭐 자랑을 했으니까 자, 넥스트 넘어가고.
되게,
<laughs>
되게 충동구매.
그럼요. 약간 충동 구매를 하긴 했었죠. 그래도 잘 산 것 같아요. 좀 자연스러운 것 같아요. 너무 쨍, 너무 막 시뻘겋고 이런 거는 좀 안 어울릴 수도 있으니까. 협의 쓴 거 오늘 꽃 오늘 엔딩 직전에 제가 예, 요!
아, 꽃, 꽃.
이렇게 하고 했죠.
근데, 근데 왜 꽃이라 적은 거예요?
나, 내가 꽃이라고.
아, 오, 이제 알았어.
<laughs> 어.
아, 그냥 뭔가 뭐 드리밍의 꽃, 약간 뭐, 그냥 뭐 꽃을 준다, 약간 이런 의미인 줄 알았.
음. 어, 티 예쁘다고요? 감사합니다. 음...
머리색?
Say hi Indonesia.
머리색 너무 점점 빠지고 있어요.
저도 근데 좀 빠졌어요. 원래는 되게 엄청 쨍한 블랙인데 여기서는 그것도 그냥 그대로긴 한데 약간 실제로 보면 이제 좀 어느 정도 흑갈이 되고 있어요. 흑갈. 음. 해봐. 반깐 왕깐 중에 뭐가 좋아? 저는 약간 때에 따라 달라요. 약간 반깐 했을 때 예쁠 때가 있고 좀 확 깠을 때가 괜찮은 것 같고 막 덮을 때도 예쁠 때가 있고 그냥 때에 따라서.
아, 근데 제가 협이 형을 본 결과 영블러드 때는 이제 좀 깐 게 되게 약간 잘 어울리고, 이제 덮은 거는 이제 약간 귀여운 거, 프리패스.
음, 음.
아니, 협이 형이 앞머리를 완전 덮으면은 완전 귀여워지더라고요. 약간 되게 초등학생처럼 진짜.
어,
그래서 아마 이런 차이지 않을까?
그럼요.
영블러드와 프리패스 차이?
그럼요, 그럼요. 눈에는 무슨 색 바른 거예요? 선생님이 발라주셨는데 어, 전 약간 피치색 같네요. 윤성이는 약간 코랄?
전 몰라요. 어떤 색이요?
좀, 좀 비슷한 것 같기도 하고 이렇게 보니까. <laughs> 막방이랑 안 믿겨. 그러게요. 막방 공지가 된 거지? <laughs> 그런 거 같아. 다 아시는 거 보니까 그런 거 같네요. 아무튼 그래도 아쉽지만 또 아쉬움이 있으면 또 다음이 또 기다려지는 법이니까.
맞아요. 이 집 끝날 때도 진짜 똑같은 기분이 들어서 이런만 한 것 같은데 금방 왔잖아요.
맞아요. 그럼요.
다음에도 또 금방 올 거예요.
뭐 또 뭐 언제 온다 이거는 확실하게 얘기 못하지만 그래도 저희 드리핀이 최대한 빨리 올 수 있도록 더 열심히 노력할게요.
네, 최대한 노력해볼게요. 아, 왜 한쪽 뺀, 아, 이게 이제 무대를 하다 보면은 이게 한쪽을 빼야 돼요.
아, 맞아. 그럼요. 왜냐면 마이크가 걸리거든요.
예. 소리가 들어가서.
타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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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리 들어가면 이게 아무래도 좀 음향적으로 문제가 생기니까.
네, 맞아요. 아, 뺐습니다.
Yes. 아, 둘이 협소식 좋아요. 아, 제가 생각해본 게 있는데 그 인기가요 샌드위치가 엄청 핫했잖아.
아,
요, 요즘에는 예전만큼 와 이건 아니지만 그래도 뭔가 만들어 보고 싶더라고 오랜만에. 그 양배추 샐러드와 그 또 딸기잼의 조화를 제가 되게 좋아하거든요.
딸기잼.
그래서 기회가 되면 해보고 싶다. 그냥 얘기해보는 거예요.
아, 그거 만들고 꼭 비닐랩에 싸야 돼.
맞아.
그 알죠?
그러면 원래 원조가 그거죠.
먹고 싶다 갑자기. 혀봐 손. 아, 어, 진짜 하얗다 형.
어, 그런가요? 아, 근데 비슷한데?
어, 진짜 하얗다.
<laughs> 맛있겠다 양배추.
위시 다음 주부터 활동 고. <laughs>
<laughs>
아, 근데 위시가 은근히 진짜 힘든 거 알죠?
아, 그럼 약간 발 왜냐면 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 기억해 기억해 러브 약간 정신없이 확확 가는 거여가지고 그래도 그만큼 약간 뭐라 해야 되지?
<laughs> 우와 이렇게 달려가지고.
좀 파이팅 있는 곡이죠.
어, 노래가 잘 맞는 것 같아요.
잠시만요. 이거 좀
아, 랜디스 도넛 먹어봤죠? 저 당연히 몰라요?
그게 뭐야?
랜디스 도넛?
나 처음 들어.
그 뭐지? 연남동에 유명한 도넛집 있어요.
아, 진짜?
나중에 같이 한번.
아, 나 저번에 먹어본 그 도넛 맛있었는데? 그 어디 도넛이지? 그 막 멜론?
멜론?
뭐였지? 막 멜론이었나? 막 청포도 맛 나는 막 그런 거였는데 맛있더라고.
아,
근데 우리 다 같이 먹었을걸?
그래요?
아! 그거! 그 막 무슨 유니버스 콘텐츠 촬영할 때 그 막 애플 도넛 주고 그랬잖아.
애플파이?
아니 도넛.
도넛?
어, 그 기억 안 나구나. 그 그거 되게 맛있었어. 기억은 안 나, 이름. 되게 맛있었어요.
아, 야자 타임은 다 같이 있을 때 해야 돼요.
그럼요. 그리고 저는 아시죠? 저는 그런 거 별로 안 좋아해요. <laughs> 아 진짜.
아, 나, 나 이런 형이 너무 좋아. 아, 반깐머리 자주 해주세요. 근데 형, 협이 형 채식 반깐머리 많이 해가지고.
저 최근에 약간 방관 자주 했던 것 같아요.
음, 초반엔 덤머 많이 하다가.
음. 저는 뭐 무슨 머리든 그냥 그날 그날 따라 다 다른 것 같아요. 와, 나한테 꼰대래. 와, 실망인걸요? 에이, 그런 게 아니죠. 좀 더 예의를 중시한다가 더 맞는 표현이겠죠.
아,
<laughs> 농담.
꼰대는
<laughs> 농담, 농담인 거 알아요.
보글머리.
아이, 농담, 농담한 거, 농담한 거, 농담한 거. 아유.
밥 먹었죠. 진작에 먹었죠.
음. 저는 오늘, 저는 오늘 그거 카페 음료 시키고 싶어요. 그 일 인 빙수 이런 거 음료로 파는 거 있거든요. 그거 먹으면서 오랜만에 심진화 할까 생각하고 있어요.
아, 맞아요. 수요일날 그 하는 거, 어, 어떤 강의를 할지는 비밀입니다. 근데 저와 아주 관련, 예, 저와 아주 관련돼 있어요.
아, 그거! 그거 황금!
맞아요.
음.
제가,
아, 저도 기대하고 있어요. 황금 케미 기대하고 있습니다.
제가 먹는 거에 관련돼 있습니다.
음. 그, 이 두 조합이 되게 오랜만이기 때문에 저도 기대하고 있겠습니다. 윤성이가 되게 좋아하더라고요, 그 동생을.
아, 그럼요.
되게 귀엽기도 하고, 그리고 이제 어, 그 몇 번 겹쳤잖아, 활동 때.
그쵸. 맞아.
이제 뭐 무대 백스테이지에서 되게 윤성이가 되게 원래 낯가림도 많고 쑥스러움이 많은 친구인데 되게 어, 동현이가 지나가면 되게 반갑게 인사하더라고요.
응.
그거 보면서 느꼈어요. 어, 진짜 귀여워하는구나. 근데 진짜 귀여워요.
그래, 임마. 보고 있냐?
어, 근데 진짜 진짜 귀엽긴 해요.
어?
정말 착하고 귀여운 것 같아요. 아, 항상 이렇게 웃으면서 밝게 인사를 해주더라고요.
그냥 저랑 눈 마주치면 어, 어떻게 하는 줄 알아요?
음, 아, 계속 이렇게 하던데.
아니, 그 먼저 이제 이펙스 이제 이미 이제 하, 먼저 하시는데 이제 도, 동현이가 이제 제가 뒤에 있으니까 저를 보면서 이게 이러는 거야.
하하하하. 음, 음. 이게 뭐야?
자기 보라고.
아, 어, 귀엽네.
<laughs> 그래서 너무 귀여운 거야. 그래서 아, 오케이 오케이 너 본다고 꼭 본다고 그래서 이러, 이러면서 이랬는데 너무 귀엽더라고.
귀여운 동생이에요.
음. 오. 아, 근데 윤성이도 한번 그 브이앱 때 춤을 춘 시간이 가지면 좋을 것 같고, 저도 한번 이번에 제가 진심 진짜 정말 거짓말 아니고 꼭 노래방이나 그런 노래 부르는 브이앱을 하려고 해요. 약간 최근 가요 이런 위주로 케이팝?
어, 뭔가 즉석에서 따는 거 해볼까?
그것도 괜찮지.
즉석에서 한 거.
꼭 해볼게요, 저희가. 오늘 아메리카노 마셨나요? 윤성이 마셨죠?
아, 근데 협비 형이 오늘은 저보다 제일
아, 오늘 진짜 레전드로 큰 거 마셨어.
많이 마셨을걸요? 진짜.
음, 진짜 물병 이만한 거 아까 품에로 올렸거든요.
아, 아. <laughs> 그거 마시겠다.
진짜 보고 아, 이거 마시면 오늘 못 자겠다 싶었죠.
태민 메들리도 괜찮네.
어, 태민 선배님, 어, 멋있죠.
오, 진짜 괜찮다. 태민
손키스. 어, 케이팝 역사 브이앱. 제가 근데 이 케이팝 역사에 대해서 그 대학 과제가 있었거든요. 케이팝 관련. 그래가지고 제가 또 케이팝 공부를 했는데 어, 역시 역사가 깊더라고요. 오늘의 티엠아이. 오늘의 티엠아이는 어, 아까 팬사장에서 제가 아메리카노를 마셨는데 그 아이스티 원액을 제가 좀 가지고 있었어요. 그 샵에서, 샵에 원액이 있거든요. <laughs> 그걸 조금 공수해서 들고 와가지고 섞어서 제가 샷츠를 만들어 먹었습니다.
오,
티엠아이죠.
오, 생각 되게 똑똑한데? 그 생각을 못했네. 그 샷을 딱 보관할 생각.
음. 어...
아, 아 이제 시험이래요. 응원해달래요.
헐, 진짜 시험이세요? 너무 힘들겠다. 아니야, 그래도 노력하신 만큼 좋은 결과 오실 겁니다.
잘할 거면서 진짜 또, 또 이러네요.
화이팅! 화이팅!
잘할 거잖아. 화이팅.
Please wink! 하나, 둘, 셋.
아직 윙크가 늘었어. 나 더 심지어 많이 해가지고.
오, 그, 근데 진짜 원래 윙크는 하면 할수록 늘어요.
<laughs> 거의 따발총인데.
활동 끝나서 밥 많이 챙겨 먹어요. 알겠습니다. 잘 챙겨 먹을게요.
그럼요.
어!
꺼졌다.
그럴 수 있지. 잠시만요.
어, 뭔가 현실판 버전 같아.
그러네. 내가 보니 코드가 빠진 것 같아. 아닌가?
어? What, what happened?
오잉?
What happened to you?
어? 됐다.
아, 됐다, 됐다, 됐다. 오, 배가. 뭐야, 아까.
오!
똥 돌았다.
오.
이거? 이게 좀 생기는 있어 보이네. 다이어트 방법. 아우, 다이어트 하지 마세요. 그냥 건강하게 해요.
다이어트는 씨, 될, 아, 되게 못돼요 진짜. 다이어트 하지 마세요.
진짜 약간 건강이 위험하지 않는 이상은 무리해서 할 필요 없어요. 그냥 뭐 적당히 뭐 운동할 수 있을 때 하고, 어, 그냥 식사 같은 거를 폭식 조심하시고 그냥 꼬박 챙겨 먹으면서 그냥 적당히 먹으면서 행복하게 하는 게 좋아요. 아, 분위기 있었다고요? 그럼 뿌, 끄고 한 이 분 해볼까요?
저는 잘 먹는 드리밍이 좋더라고요.
그럼요.
다이어트 안 하는 드리밍이 좋습니다.
전 잘 먹는 사람이 좋아요.
진짜. 그러니까 다이어트 하지 마세요, 진짜.
그럼요. 건강 챙겨야죠. 어, 이게 은근히 좋다고 하시네. 왜지?
이게 좀 더 뭔가 자연스러운가?
뭘까? 그런가? 그럼요. 운동하고 건강한 삶을 살아야죠.
아, 운동은 관리.
그럼요.
다이어트는 하면 안 돼요.
그럼요.
맞아요.
화질이 깨진대. 알겠어요.
아, 짜잔.
내일 월요일이에요? 헉, 그렇구나.
아,
저희가 요즘에 사실은 그 요일 개념이 잘 없어가지고.
벌써 월요일인가?
음.
월요병이 아직 있으려나?
월요병 존재하지. 월요병은 내가 보기에는 평생 있어, 평생.
난 학교 다닐 때, 아, 진짜.
누가 월요일 소리를 내오는가.
어우, 미안하오.
<laughs> 어, 그 월요일의 힘듦을 저희가 극복시켜주기 위해서 오늘 왔습니다.
그럼요. 음, 내일 뭐해요?
내일 비밀.
내일 뭐 할까요?
그냥 평범한 일상을 살지 않을까요?
난 내일도 진짜 평소처럼 할 것 같아.
그럼요, 그럼요. 피어싱 어디서 샀어? 저희 스타일 선생님들한테, 선생님들께서 아실 거예요. 잘 몰라요. 아, 이거는 제가 요즘 자주 끼는 반지거든요. 제가 그냥 산지 좀 됐어.
아, 사, 산 거예요?
예전에 우연히 인터넷 돌아다니다가 그냥 옷 살 때 보이길래 하나 담았죠. 근데 약간 귀여운 것 같아가지고 종종 낍니다.
헐.
하트.
어, 되게 귀엽네.
어디서 샀어? 기억이 잘 안 나요. 인터넷 돌아다니다 사가지고 다음에 기억나면 알려드릴게요.
아, 왜 곰찌즈 룸메 됐냐고요?
저희요?
가위가위보? <laughs>
가위바위보도 그거고 약간 역사를 말씀드리자면 이제 원래는 민서와 준호가 학교를 갔죠, 아침에. 그래서 이제 형들끼리 같이 쓰게 됐죠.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들어온 렉스가 남은 방에 들어왔고, 이게 진짜 한번 그 방 교체를 하려고 하는데 이게 쉽지 않더라고요, 시간이.
너무 착하다. 너무 착해.
이번에는 꼭 할 수 있으면 해보려고 합니다.
저는 꼭 준호 민서방을 차지할 거예요.
저도요, 그러고 싶어요. 거기는 약간 작은 베란다 같은 것도 있거든요. 그때 꺼졌네.
파이팅. 어, 다시 보면 되겠다. 이, 어...
방 바꾸는 브이앱 그거는 아무래도 좀 쉽지 않지 않을까. <laughs>
진짜 우당탕탕 <laughs>
아무래도 좀 그렇죠. <laughs>
바꾸고 바꾸면 바로 진짜 알려드릴게요. 진짜.
이제 바꾸면 바로 저희 룸메 바꿨다요 이렇게 올게요.
누게요 이렇게.
음. 청포도요. 청포도 아직 잘 지내고 있어요.
아니 침대 그 뭐야 기둥에 매달려 있던데?
어, 항상 침대 기둥에 매달려 있어요, 그 친구.
그 진짜 목소리 진짜 아 이러는데.
음, 맞아.
어우, 약간 새벽에 들으면 무서워. 아, 독방. 근데 독방 쓰려면, 아, 근데 독방이 없지 이제.
독방, 그쵸.
만약 바꾼다면.
왜냐면 바꾸면 이제 독방은 없앨 거예요. 왜냐면 좀, 좀 더 공간, 공간 활용을 위해서. 공간 활용을 위해서 아마 둘둘 셋으로 갈 것 같습니다. 음...
공백기 때 뭐 할 거예요?
공백기 때 우리 드림이랑 소통도 하고 비슷비슷하지 않을까요?
어, 그냥 저번 공백기랑 <laughs> 열심히 하면서.
여섯 명 방 같이 쓰면 되잖아. 너무 하시네요.
아, 오래, 오랜만에 물베개 배워.
<laughs>
물베개.
아, 여전히 존재하나요?
아, 아. 잠시만. 아, 많이 죽었어.
아, 죽었어? 아. 친구야! 친구야, 정신 차려!
저기 아가야,
친구야! 잠깐만요.
왜 자꾸 투정을 부릴까? 어, 이러면 안 되는데. 오!
됐다!
됐다.
<laughs>
그렇지.
아니, 복근이 생겼다는 것보다 그냥 그 물베개의 그, 그,
<laughs> 저한테 복글이나 하려.
그 포근함이 좀 떨어졌어.
좀 덜해졌다 그런 느낌이죠.
혹시 밥 먹은 좀 됐나요? 아, 얼마 안 됐죠?
적당히? 음.
그래서 아마 그러지 않을까. 원래 소화가 다 돼야 좀 물베개 힘이 나오는데.
음, 그럼요, 그럼요. 막방 소감. 음, 이번에는 그래도 새로운 시도를 해서 또 좋았고, 또 이제 이렇게 하나하나 저희만의 곡을 채워간다는 게 또 뜻깊은 것 같고, 어, 그렇지만 물론 저희가 운이 너무 좋아서, 어, 대면으로 팬사인회도 몇 번 하고, 그리고 이제 쇼케도 이번에 또한 삼백 분이나 이제 올 수 있어서 대면을 했지만 그래도 공방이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렇게 이제 저희 음악방송 활동할 때 드리밍이 못 온다는 게 좀 아쉽기도 하고, 그게 어떤 느낌일지 참 궁금하긴 하거든요.
맞아요.
그래서 빨리 상황이 좋아져서 우리가 해외도 나가고 이제 좀 더 많은 행사가 더 활성화되고 이제 대면으로도 음악방송을 활동을 할 수 있기가 있기를 바라게 된 것 같아요. 더욱더 절실하게. 그래도 못 오지만 그래도 뒤에서 이렇게 정말 우직하게라고 해야 되나요? 든든하게 저희 뒤에서 응원해주신 드리밍 분들 너무 감사하고요. 우리 이번 다음 활동, 또 그 다음 활동, 그리고 우리 드리핀이 영원할 때까지 우리 화이팅 합시다. 고마워요 너무.
오래오래 가요 진짜. 아, 근데 진짜 뭐지? 내가 무슨 말 하려고 했지? 무슨 갑자기 까먹었어. 이, 이런 경우가 다 있나?
천천히 생각하면 돼. 나도 가끔 그래. <laughs> 나도 항상 가끔씩 얘기하려던 거 까먹을 때 있어. 생각났다 하면 돼.
아, 맞아. 아, 그래도 지금 이렇게 대면도 몇 번 할 수 있고 이렇게 쇼케도 또 대면으로 했잖아요.
음. 음.
그러니까 이런 그냥 소중함, 그냥 작은 소중함을 가지고 가다 보면은 아마 다음 앨범 때는 진짜 더 많은 분들을 뵐 수 있지 않을까.
음. 음.
저는 이렇게 진짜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있어요.
맞아요. 진짜 빨리 좀 더 편하게 이제 우리 팬분들과 우리 아티스트 분들이 더 그쵸? 편하, 편하게라기보다는 더 이런 소통과 공연이 빨리 활성화되게 이렇게 될 수 있으면 좋겠어요.
맞아요.
아, 응원해주신 만큼 진짜 꼭 만나, 직접 만나서 보답해드리면 저희도 너무 좋죠.
음,
되게 너무 답답해요. 교복 브이앱? 아, 형 근데 교복 있어요? 전 엄마가 <laughs> 버려가지고 없어요.
난 있긴 해.
나 못해.
저는, 저는 중학교, 고등학교 둘 다 있어. 내 거 하나 빌려줄게. 할 수 있으면 할게요.
조금만.
말기타 협윤성 말기타.
아, 꿈파티. 아, 나 진짜 너무 귀여웠어. 꿈파티 씨엘 그 틱톡.
꼼파티가 뭐야? 아, 그런가? 울고 싶어 질 때나.
아, 무슨 표정이 너무 귀엽던데요? 저도 보고 귀엽다고 했었는데.
근데 윤성이도 잘할 것 같아요. 다음 기회가 되면 <laughs> 한번 해보는 걸로. 음, 청포도요. 다음에 한번 가지고 올게요.
네, 목, 목에 달고 와요. <laughs> 협빈이 그런 거 잘해. 그쵸, 열병 전문이죠.
<laughs> 그런가요?
큐티 섹시잖아요.
감사합니다. 감사하네요. 약간 거의 새내긴 하지, 큐티 섹시. <laughs> 폰 케이스요? 짠.
전 아직 안 끼고 있어요.
짠. 어, 그러네. 안 끼고 있네.
아직.
안, 안, 안 왔어?
가, 네, 빨리 끼고 싶어.
짠.
아, 이거 혀, 이 카메라 케이스 아시나요?
핑크색도 있어요. 아, 카메라 필름.
카메라 케이스 협이 형이 준 건데
맞아, 이거 제가 예전에 주문 잘 거의
깨졌어요. 그거 보여주려고.
이면 아작이 났다고 하죠.
깨졌어요.
이거 <laughs> 새로 사야 될 거. 왜냐면 제가 잘못 구매했었거든요. 근데 그냥 윤성이 줬어요.
오, 색 잘 어울리는데. 오, 오! 아, 이것도 꼈네?
음, 이거, 이거, 이것도 필름 낀 거예요. 제가 색깔 맞춰서 꼈어요. 핑크색도 있지롱. 이거 쓰다가, 음, 좀 오래 쓰려고요. 이렇게 쓰다가 좀 많이 질리면 그때 이제 핑크색으로 갈아 끼워야죠. <laughs> 인스타 만들 생각 없지. 벌써요? <laughs> 저희 드리핀, 아이고.
아, 이거 또.
저희 드리핀 공식 인스타를 많이 사랑해주세요. 저희 드리핀 공식 인스타를 많이 사랑해주세요. 그게 저희 인스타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아니면 그 유니버스가 있죠 또.
아, 좋다. 유니버스 좋다.
그럼요. 많이 사랑해주세요.
아니, 저희는 이제 가봐야 될 것 같네요.
그럼요. <laughs> 어, 맞아요. 아무튼 이제 슬슬 가야 하는데, 아무튼 오늘 너무 수고 많았어요. 항상 저희 뒤에서 응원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어, 가지마
가지마 가지마.
가야 돼요. <laughs> 이제 이제 저희도 너무 싫은 거 아시죠? 하지만 가야 또 다음에 또 올 수 있으니까
그럼요. 저희 그럼요. 또 보자 타임이죠.
저희 드리핀이니까 쿨하게
<laughs> 쿨하신 분 있네. <laughs> 그럼요. 아무튼 진짜 이번 활동 너무 수고 많았고 지금 아예 완전 끝난 건 아니어서 뭐 아직 남아있는 활동들도 많이 기대해 주셨으면 좋겠고 우리 끝까지 안전하고 행복하게 잘 마무리하도록 서로 기도를 합시다.
드리핀 맞아요. 안전, 행복 중요하죠.
아시겠죠?
오늘도 너무 즐거웠어요, 여러분.
음.
꿀잠 자세요, 여러분.
네.
싸롱.
싸롱. 캡처 타임? 마지막. 마지막 뭐하지? 안녕.
<laughs> 안녕.
오늘 또 와줘서 너무 고맙고 사랑해요. 좋은 밤 되세요.
싸롱.
안녕.
안녕. 사랑합니다.
예, 예.
안녕.
<laughs>